생긴, 생김새? 저는 남진이 잘생겼죠. 나훈아는 이게 아주 굉장히 섬세하면서도 잘 돌려요. 잘 돌아가. 그, 그게 기가 막힌지. 정동원이 열네 살짜리가 어찌 이런 표현을. 장민호 앞으로 밀어드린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올드보이 아나운서 이영구입니다. 왕호전축국전. 에, 오늘 첫 곡은요, 아주 그 특별한 분의 신청곡이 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한번 봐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왕호 전축국전 시청자 여러분, 가수 장민호입니다. 오래된 명곡들을 오래된 레코드로 들어보는 프로그램이죠. 아, 오늘은 저도 한 곡 신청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신청할 노래는 남진 선배님의 젊은 초원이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신청하게 된 이유는 제가 예전에 가요 무대에서 한번 부른 적이 있는데요. 음, 정말 수많은 명곡들이 남진 선배님 음반에 있지만 아직 이 노래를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아, 같이 한번 공유해보고 싶고 명곡 중에 한 곡이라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남진 선배님의 젊은 초원을 신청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왕호 전축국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저에 대한 음, 근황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는 음, 지금 열심히 열심히 아, 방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아, 하루하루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 음, 시기가 많이 안 좋고 아, 그리고 좀 분위기가 많이 다운돼 있으실 텐데요. 여러분들께 감동의 노래로 꼭 여러분들께 힘을 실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알아봐 주세요. 아, 가는 곳마다 환영해 주시고 그래서 매일매일이 정말 새롭고 놀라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왕호전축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건강하시고요. 저 역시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세요. 파이팅!
어, 이 장민호 씨가 제가 이제 팬이 됐어요. 아주 잘생기고 신사예요. 그 후배들을 이렇게 아우르면서 노래하고 하는 게 아주 그게 하루 이틀에 된 게 아니고 평상시에도 잘 다듬어진,
어, 안 유명해졌을 때 증언들이 막 나오는데 아, 참 인성이 그렇게 좋다고 하던데요.
예. 그게 보이잖아요, 품성이. 그 정동원 군 어린 동원이 아빠보다도 나이가 오히려 두 살 많대요. 근데 그걸 아우르면서 잘 되게 하라는 게 이게 보통 앞으로 상당히 지금까지 어 이십여 년의 가수생활 했는데 이제 그건 다 좋은 그 자산이 되고 앞으로는 아마 승승장구하리라 믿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특히 왕호 전축국전을 구독해 달라는 어, 말씀과 함께 제가 드려야 하는데 부담될까 봐서 말씀을 잘 못 드리고 끙끙 앓고 있는데, 장민호 앞으로 밀어드린다. <laughs> 화이팅! 자, 그러면은 장민호 씨의 신청곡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나온 곡입니다. 남진 씨의 젊은 초원입니다.
이슬에 젖는 넓은 초원에 샛별 바라보며 피어나는 이름 모를 꽃송이, 새파란 잔디 위에 아침 햇살 눈부실 때 하늘 멀리 흘러가는 흰 구름에 젊은 꿈 실어보네. 초원은 푸르고 마음도 푸르니 가슴 속에 메아리 흘러서 끝없이 달려가는 젊은 초원은 나의 마음. 이슬에 젖는 넓은 초원에 샛별 바라보며 피어나는 이름 모를 꽃송이, 새파란 잔디 위에 아침 햇살 눈부실 때 하늘 멀리 흘러가는 흰 구름에 젊은 꿈 실어보내. 조화는 푸르고 마음도 푸르니 가슴 속에 메아리 흘러서 끝없이 달려가는 젊은 초원은 나의 마음.
네, 에, 어떻습니까? 장민호 씨가 에, 추천한 어, 이유가 있어요. 이, 이 곡이야말로 참 에, 숨은 명곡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되는데, 저도 과거에 이 곡이 뜰 때 많이 불렀습니다. 지금도 이 곡을 뭐 다 기억할 정도로인데 우리 장민호 씨가 추천해서 들으니까 더 좋군요. 남진 씨는 정말로 잘생겼어요. 음. 내 얼굴은 좀 가려야겠다. 이거 내가 여기 비교하면 안 되니까. <laughs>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셔도 오십 년 전이에요. 오십 년 전, 오십여 년 전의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젊은 말로 만찐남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만화를 찍- 만화에서 찍고 나온 것 같은 그런 말이 있는데 와, 정말 잘생긴 것 같은데요.
네. 아. 어, 잘생겼죠. 그리고 또 이분이 그, 저, 어, 부잣집 아들이에요. 부잣집 아들인데도 아주 뭐, 그, 저, 소탈하고 서민적이고 호남 사투리를 쓰는데 너무 뭐 거시기 뭐시기 하고 뭐 하는데 너무 웃겨요.
에, 남진 씨 노래가 아니고 말이죠.
네.
무조건 노래가 아닌 다른 특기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뭘 해야 좋을까요? 기차를 타면 이제 그런 게 있죠. 서울역을 출발하면 천안에 딱 도착하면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천안의 명물 호도과자. 목포를 탁 도착하면은요, <clears throat> 제일 유명한 노래가 있죠. 서공의 뱃노래. 아따 성님, 참말로 성님 나쁘닥 번지다 설치 어렵네요. 부산진. 자야, 네가 아버지 왔대.
어, 아주 소탈하고. 근데 지금도 그 성격이 변함이 없어요. 역시 어, 대중가요의 가수는 이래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는데, 오십 년을 넘기는 가수 생활에 그 변함없는 생명력을 지키는 비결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원래 성품이 좋고, 남진 하면은 성이 남씨고 이름이 진이 <laughs> 아니고 김남진 씨예요. 김씨 빼고 남진으로 그냥 쓰고 있는데, 남진 씨의 그 인기가 말이죠. 당시에는 그 오빠 부대라고 하는, 뭐 지금도 많지만은 옛날에는 아마 어 육십 년대 후반에부터 칠십 년대 초까지 아마 이게 오빠 부대 초창기가 아닌가 생각되는데, 경향 각지, 서울을 비롯해서 지방에서도 남진 씨가 떴다 하면 굉장했습니다. 에, 우리나라 가요계 오빠 부대의 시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어, 해보는데요. 어, 특히 또 남진 씨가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해병대에 입대를 했어요. 그 베트남 월남 파병이 됐습니다. 어, 전투병은 아니지만은, 어, 전투병과 똑같은 위치에서 전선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어, 위문 공연을, 어, 했던 아주 씩씩한 사나이죠. 특히 창법이 말이죠. 유명한 미국의 엘비스 프레슬리, 에, 락큰롤의 대가라고 할까요? 그 창법을 이렇게 선호해가지고 무대 매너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 인기가 좋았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창사 이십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지무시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아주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육십오 년에 첫 음반을 냈습니다. 근데 빛을 보지 못하고 실패로 끝났어요. 근데 두 번째 음반을 발표했는데 어, 이를테면 뜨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노래 제목이 좀 퇴폐적이다 해가지고 방송 금지곡이 됐는데요. 퇴폐의 이유가 뭐냐면은 너무 우습습니다. 연애 영번지입니다. 아, 연애 영번지가 뭐가 그렇게 퇴폐적입니까? 그 당시에는 어, 이런 걸 트집 잡아서 노래가 많이 금지돼서 가수들이 참 애를 먹기도 했는데, 뭐 지금은 이제 뭐 그런 건 없죠. 두 번째 곡이 이제 이렇게 금지당하고 세 번째 나온 것이 이제 울려고 내가 왔나. 어, 상당히 히트를 했죠. 울려고 내가 왔나. 그 다음에 어, 천구백육십칠 년에 본격적으로 어, 남진의 최고의 히트곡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여러분, 어, 아시죠?
나의 사랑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만은 없었을
참 좋은 어, 노래인데 이 곡이 어, 남진으로 하여금 대형 가수로 발돋움하는, 우뚝 서게 하는 어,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제 가슴 아프게라든지 많지 않습니까? 남진의 뭐 빈잔이라든지 뭐 님과 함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 님과 함께. 그 당시에는 정말로 어, 어린 아이들도 부모 앞에서, 할아버지 앞에서 노래 부르라고 하면은 자 푸른 초원 이게 했어요. 아주 공전의 히트를 했는데 이에 못지않게 어, 소위 말해서 부산 사나이 나훈아 씨도 어, 대히트를 기록하게 됩니다. 두 분이 그 고향도 다르죠. 호남과 이 부산, 이 경상도하고 다르고 성품도 남진 씨가 어, 좀 호탕하고 어, 무대에서 엘비스 프레슬리의 무대 매너를 하고 아주 폭발적이고 열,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반면에 나훈아 씨는 덥수룩하게 그 좀 과묵하고 어, 노래로서 승부를 걸겠다. 그래서 그 당시에 에, 두 분의 팬들이 확실히 갈라져 있었습니다. 팬들이 달랐어요. 이를테면은 오십 대 오십, 오십 대 오십에 한쪽이 기울지도 않았습니다. 그만큼 팽팽했는데 양대 산맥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그 가요 붐이 일어나고 팬들은 뭐 하고 심지어 뭐, 어, 그래서 나훈아 씨가 한 번 더 얼굴에 상처까지 입을 그런 무대에서도 고통도 겪었는데요. 어, 그만큼 아주 그 굉장했습니다. 남진 씨가 조금, 조금 선배죠. 근데 어, 나훈아와의 그 라이벌 구도가 형성됨으로 해서 남진 나훈아, 나훈아 남진 이런 구도가 되는데, 그래서 오늘 어, 나훈아 씨의 많은 곡 중에서 엘피로 소개해드릴 에, 엠비씨 십 대 가수상을 받게 한 어, 유명한 곡입니다. 사랑은 눈물의 씨앗입니다. 들어보실까요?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훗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이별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대답할 테요. 먼 훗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네, 어떻습니까? 남진의 젊은 초원, 어, 정말 좋은 곡이었지 않습니까? 자, 이번엔 또 나훈아의 사랑은 눈물의 씨앗 들으니까 이야, 좋다, 좋아, 이런 탄생이 나오죠. 그래서 양대 산맥이라는 표현을 제가 했는데 막상막하였습니다. 그 인기가. 어찌 보면 말씀이죠. 남진 씨는 아주 어, 미남에다 세련된 모습이었다면 우리 나훈아 씨는 좀 풋풋한 어, 경상도 머스마의 표정 아니겠습니까? 후에는 이분이 굉장히 세련미도 더하고요. 어, 머리도 희끗희끗 하면서 뭐 굉장한 멋쟁이가 됐는데 톡 나오지도 않고 있으니까 궁금하기는 하죠. <laughs> 근데 여기에서 어, 이 노래를 작사한 저 남국인 씨가 원래 그 낚시를 굉장히 좋아했답니다. 낚시를 좋아하는데 어느 낚시 시골에 낚시, 낚시터에 갔는데 벽에다가 너무 웃기는 얘기예요. 예, 농작물의 그 씨앗, 씨앗을 뭐 판매하는 뭐 그런 구절이 있었답니다. 근데 그거 씨앗 보니까 야, 씨앗? 그래서 여기서 그게 아이디어가 나와가지고 낚시를 하면서 그래서 이것을 오 분 만에 완성했다는 어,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남진 대 나훈아 한번 질문을 드려보면, 뭐 저희 음악 프로지만 그래도 일단 외모부터 한번, 누가 더 잘생겼습니까?
네. 생긴, 생김새?
저는 남진이 잘생겼죠. 남진이 아주 세련되고 잘생겼는데 나훈아는 잘생겼다는 사람은 여성분들이 이상하게 많아요. 남진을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 여성분들이 나훈아를 더 어, 잘생기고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데 왜 그러냐면 저 생각입니다. 예, 나훈아 씨가 한때 어, 대한민국 유명한 스타 김지미 씨와 결혼해서 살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많은 여성들에게 야, 김지미 같은 그런 미인이, 김지미가 좋아한 사나이 같고 가수 같으면은 야, 그건 멋쟁이다 해가지고 그랬지 않나.
자, 외모는 남진을 고르셨고 노래 실력은
제가 이 얘기를 하면 남진 팬들이, <laughs> 남진 팬들이 저를 뭐, 근데 굳이 이 얘기를 한다면은, 어, 나훈아가 노래를 잘하죠. 저는 뭐 그 얘기합니다. 정말로 그 뭐 트로트는 그 이상을 뽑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때 그 송가인의 꺾기도 한번 직접 이렇게 약간 보여주셨는데 나훈아의 꺾기를 어떤 건지 한번 예를 들어주시면.
아, 송가인이, 아, 참, 그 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를테면 뭐 고향역 같은 것도 꽃뿐이 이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물론 뭐 가요 가수들이 뭐 트로트 가수들이 하겠습니다만은 나훈아는 이게 아주 굉장히 섬세하면서도 잘 돌려요. 잘 돌아가. 예, 그 꺾기가 기가 막힌 거예요. 예, 나훈아 노래 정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면 좀 복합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네.
만약에 콘서트가 같은 날 한 날 한 시에 다른 곳에서 열린다면, 근데 둘 중에 한 군데를 가셔야 된다면은 누구한테 가시겠어요?
한다면은 야, 이, 야, 이, 참 그 어려운 거. 내가 자꾸 그렇게 하면 남진 팬, 근데, 아, 저는 그래도 재밌는 분은 남진, 남진입니다. 남진 가서 같이 웃고 하는데, 어, 만약에 우리 집에 있는 와이프한테 한다면 당연히 나훈아입니다. 한때 말이죠. 남진, 나훈아를 예, 합동 리사이틀을 한번 하자. 이게 참 좋잖아요. 그 뭐 대박 날 수 있는 거죠. 예? 에, 그런데 그걸 몇 번 기획을 하고 했는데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참 아쉬운 면이었는데, 에, 이건 제가 확인한 건 아닙니다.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어, 나훈아가 뭐 거절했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공식적인 건 아닙니다. 근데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뭐, 어, 알 수 없죠.
남진 나훈아 한, 한마디씩만 좀 정리 한 번만 해주시면.
네, 대스타들이죠. 정말로 대단한 분들이에요. 네, 이런 스타들이 물론 뭐 그 이후에도 경쟁하는 라이벌도 있었지만은 남진 나훈아는 정말로 특이한 양대 산맥. 음. 어, 칼라도 다르면서 노래를 정말 잘하고, 그 내가 반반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오십 대 오십, 사십구 대 오십일도 아니야.
Non, rien de rien.